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장성혁 전문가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종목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살펴볼 종목은 에스티팜입니다. 종목 코드는 237690이고요. 자, 에스티팜은 뭘로 여러분도 이제 잘 아실 텐데 뭘로 유명하죠? 뭘로 이제 굉장히 좀 시장의 주목을 받았나요? 네, 바로 모더나 관련 메신저 RNA 바이러스, 이제 이 부분 관련돼서 생산 가능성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으로 굉장히 좀 긍정적 흐름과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었던 이제 종목이고, 지금도 지속되고 이러한 이슈로 좀 이제 지속되고 있는 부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일단 에스티팜을 간단히 좀 살펴보면, 일단 네, 바로 조금 더 이제 중심, 뭐 시장이 좀 중심이 될 수 있었던 게 바로 이제 LNP 기술 도입으로 이제 바로 메신저 RNA 백신 상용화 기대감을 한껏 좀 더 올려놨다라는 부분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이제 스위스 회사로부터 이제 RNA 이제 백신 전달 기술을 바로 LNP 기술에 대해 비독점적 권리를 확보, 이제 뭐 기술 이제 license in 뭐 그냥 받아온 거죠. 근데 이게 바로 이제 화이자 모더나의 백신에 적용된 부분으로 이미 안정성과 효능에서는 이제 입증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물론 뭐 글로벌이 아니라 일단 아시아에 한정된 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찌됐든 지금 아시아 12개국의 12나라에 이제 한정되어 있으나 백신 확보에 있어서 이제 메신저 RNA 백신 보급이 사실 아시아 지역이 조금 이제 뒤처져 있는 부분이 높죠. 그래서 이 부분도 고려하면은 추후 글로벌 이제 뭐 <clears throat> 메신저 RNA 백신 수준의 상용화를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보자면은 이제 상반기 중에 이제 대량 생산 GMP 공장을 현재 증설 진행 중에 있으니까 이 부분도 역시나 좀 기대 모멘텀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제가 기사를 몇 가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제 이 모더나 이제 백신 1차 검증 통과 예방 효과는 이제 94%. 자, 일단 신청 한 달 만에 식약처 1차 검증 통과되었고, 이달 이제 3종 심사 뭐 걸쳐서 이제 이달 안 정식 허가 날 듯 한다라고 보여주는 부분, 이제 안정성에 대해서 허용할 만한 수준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또 이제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뭐 촬영 이제 기준으로 이제 5월 10일이니까 오늘 이제 뭐 근데 사실 좀 실체가 없음에도 어쨌든 시장에서는 이제 관심주로 가니까 아직 돈이 자금이 유입되어 있어서 그런지 좀 가긴 가는데, 뭐 에이비프로바이오도 있었고 엔투텍, 뭐 소마젠 뭐 이런 것도 다 오늘 긍정적 흐름을 보여주었다라는 부분 좀 참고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런데 제가 이게 실체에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게 지난 2월에 나온 기사 하나인데 이걸 좀 한번 좀 안내 드리고 싶어요. 이게 물론 뭐 에스티팜 대표가 나와서 이제 직접 한 건데 사실 좀 이게 저도 맞다라고 보거든요.
자, 기업 한 곳으로는 모더나 백신 위탁 생산 불가. 그러니까 지금 거론되는 게 뭐 에스티팜 포함해서 녹십자, 한미사이언스 이렇게 좀 크게 세 개의 이제 회사가 좀 거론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봐, 이게 좀 저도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긍정 공감을 하는 게, 보시면은 현재 국내에서 단독으로 메신저 RNA 백신 위탁 생산을 맡을 수 있는 기업은 없다. 자, 국가가 주도해 세네 개 업체로 구성된 메신저 RNA 백신 CMO 컨소시엄을 만들어야 한다. 자, 이 컨소시엄을 보면은 뭐가 있었을까요? 예, 지난 바로 러시아 백신 컨소시엄이 하나 있었죠. 거기는 뭐 그런 거 했는데 이제 모더나 좀 필요하다라는 부분을 주장을 했었고, 자, 최근 국내에서 위탁 가능성이 부각되면서 이슈가 된 통째로 한 곳이 통째로 만드는 것은 기술력과 설비 문제로 사실상 불가능하다. 자, 국내 업체 컨소시엄을 구성해 물량 부족으로 전세계 공급이 지연되는 메신저 RNA 코로나 백신을 국내에서 이른 시간 내에 충분히 생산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그쵸. 자, 이런 부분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이게 협업을 한다라는 말로 볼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제 백신 원액을 생산하는 국내 업체는 자, 에스티팜이 맡고 생산한 백신 원액을 주사제로 충전하고 포장하는 일은 이제 녹십자 등이 이제 담당하도록 한다. 여기 이제 등에는 아마 한미사이언스도 포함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선순환 흐름으로 해서 한 곳에 독점해서 뭐 소량 생산보다는 서로 시너지를 내면서 더 크게 더 많이 이제 생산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거를 협업해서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는 이 말이 저는 좀 더 팩트에 입각한 좀 그런 거지 좀 실체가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좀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이 기사를 한번 제가 좀 안내드리고 싶어서 좀 말씀드린 거니까요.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뭐 차트적으로도 한번 좀 체크를 해볼게요. 아무래도 뭐 지난 상승 주고 나서 차익 매물이 나오고 이제 다시금 이제 일정 구간에서 지지를 받은 모습인데, 자, 보시면 주봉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주봉상에서는 자, 5일선에서 일시적으로 뭐 5주선이죠. 5주선에서 일시적으로 이탈을 해주었지만 여기서 좀 지켜주는 모습이 좀 이어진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지난 상승점을 이탈하지 않았죠. 그냥 터치는 했어요. 터치는 했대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보세요. 일봉상으로도 보자면은 보시면은 그다음에 뭐 20선 일단 이탈한 상황에서 여기서 반등해주고 5일선이 지금 다시금 이제 골코가 나온 골코로 이제 만들어, 그냥 골든크로스로 만들어지기 직전의 상황까지 왔고, 지난 하락 29일 하락을 이제 감싸주면서 이제 마감이 되었고요. 오늘 또 거래량도 붙어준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뭐 큰 흐름으로 보는 이게 뭐 이런 식으로 뭐 N자 반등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이 이제 14만 원까지 다시 재차 반등할지에 대해서는 이 물량 소화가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현재 보유하시거나 좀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일단 12만 4천 원 구간에서 이탈하지 않고 좀 자리를 다시 만들어 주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를테면은 뭐 그냥 뭐 단편적인 예로는 이러한 부분에 대한 흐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런 부분에 대한 흐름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좀 지켜보면서 좀 관심 갖고 볼 필요는 있다라고 봐요. 지금 어쨌든 오늘 뭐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뭐 이제 백신 관련돼서 이제 언급을 하면서 이제 K 백신을 포함하여서 이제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 또 흐름 자체가 보자면은 월요일에 좀 방향성이 좀 일요일까지 좀 뭐 물론 뭐 화수 이렇게 해가지고 시장에 대한 뭐 지금이 플랫하게 간다는 가정하에 보자면 좀 방향성이 월요일에 나온 게 보통 저 금요일까지 좀 이어지는 경향이 좀 나왔었거든요. 뭐 지난주엔 철강이라든지 뭐 시클리컬 쪽 갔듯이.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고려해서 진행해 주시면은 크게 뭐 매매하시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좀 길게 보기보다는 짧게 짧게 챙겨 나온 전략으로 진행하면은 좀 무리는 없을 것으로 좀 생각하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있어서 좀 도움이 필요하시다고 하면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청개구리 투자 클럽을 이제 검색해 주시고요. 검색하시면 이제 저희 사이트로 접속할 수 있는 이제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공식 홈페이지 클릭하셔서 사이트 접속을 해주시면은, 자, 처음 접속 시 이렇게 배너 화면이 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급등 종목 무료 추천 받으러 가기 클릭해 주시고, 자, 여기서 여러분께서 현재 가장 뜨거운 섹터, 그다음에 급등 종목 정보에 대한 거를 이제 무료로 받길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성함과 휴대폰 번호만 적어서 무료 추천 받기 신청을 해주시면 이에 대한 상세 대응까지 무료로 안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셔서 여러분께서 이제 투자에서 좀 도움이 필요하시다 하면은 꼭 한번 신청하여 좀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